대한민국 원자력 발전 단순한 전기가 아닙니다. 이건 대한민국 기술력의 상징입니다. 일. 기술 자립. 우리는 원자로를 직접 만듭니다. 에이피알 천사백 세계에서 통하는 삼 세대 원전이죠. 미국, 프랑스, 일본 못지않은 기술력, 그걸 독자 개발했습니다. 이. 에너지 안보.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. 하지만 원전이 있기에 전기는 멈추지 않습니다. 국내 전력의 약 삼십 퍼센트 원전이 책임지고 있죠. 삼. 수출 성과. 유에이이에 원전 수출한 거 기억나시나요? 바라카 원전 수출 한국형 원전의 세계 데뷔입니다. 사. 친환경 전력. 탄소 중립. 말뿐이면 안 되죠. 원전은 탄소 거의 제로입니다. 기후변화 대응에 실제로 효과 있는 에너지입니다. 오. 산업 생태계. 원전 하나가 움직이면 수천 개의 부품, 수만 명의 전문가가 움직입니다. 이건 과학기술, 제조업, 교육이 다 연결된 산업의 꽃입니다. 대한민국 원자력 위대한 이유가 분명하죠. 기술, 안보, 경제, 환경, 미래까지. 우리가 만든 에너지, 우리가 지켜갈 미래입니다.